뭐랄까, 거의 뭐.
짬시가 꼬지보다 갈비다 더 비싼 부위다 갈비를 많이 먹어라.
싫어.
인정. 원래 이걸로 밥 볶아 먹으면 개꿀맛이던데. 이거,
난 비싼 거 별로 안 좋아한다.
그건 네 입, 입맛이 짜다는 거야.
아니, 아니. 사람이
네 입맛이 짜서, 싸서 그런 거 아니야? 처음 먹어본 양갈비 어떤데? 양갈비랑 양꼬치 어떤데?
그냥 먹을 만한데 이 정도밖에 안 되는데.
음, 그렇구나. 곱창 먹고 싶다, 양곱창. 양곱창이랑 곱창 이렇게 다 먹은 다음에 곱창, 곱창 남은 그 양념에다가 밥 이렇게 비벼 먹어가지고 뽁뽁뽁 이렇게 긁어가지고 이렇게 먹고 싶다. 꼼장어 시켜가지고 꼼장 이렇게 구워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꼼장어 딱 덮어놨다가 나중에 꼼장어 다 익으면 꼼장어 몇 개 톡톡톡 쌈 싸 먹다가 나중에 밥 넣어가지고 밥 이렇게 볶아가지고 이렇게 개꿀맛 진짜.
나는 보슐랭 보슐랭 나온 데 가고 싶다.
미안한데 니 원래 보겸이 오빠 유튜브 안 봤는데 요새 갑자기 왜 이렇게 보겸이 오빠 유튜브를 많이 봐?
이제 가족 입성하려고 하니까 재밌으니까.
갑자기 왜 그렇게 됐어?
안면 있는 사이들.
와우, 김진님. 와, 김진님. 구독 너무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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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 너무 감사합니다. 아니, 근데 그게 아니고 원래 유튜브 잘 안 봤는데 갑자기 왜 이렇게 유튜브
갑자기 가족호가 돼도 보겸이 보겸님은 받아주거든.
니 후회하지, 솔직히 말해서.
응?
짬시가 너 누나 유튜브는 챙겨보냐?
지가 나온 것만 챙겨봐요. 지가 나온 것만. 근데 야, 니 진짜 후회하지. 그때 당시에 보겸이 오빠가 나한테 합방하자 해가지고 우리 집에 왔었을 때 그때는 보겸이 오빠 잘 몰랐었잖아.
그때는 그때는 십사 시즌 보겸으로 알고 있었지.
그래서 그때
한창 샷건 치던 그 보겸으로만 알고 있었지 나는.
근데 그때는 엄청 그렇게 잘 몰랐었다 얘가. 근데 갑자기 왜 이렇게 됐어?
지금은 십팔 시즌 보겸이다 얘가. 보황이다 얘가 지금.
그때도 당시에도 보황이었는데? 나도 그 보겸만 기억나. <laughs> 아, 그래요?
십사 보 겸과 십팔 보 겸은 다른 인격체다.
아, 진짜로요? 좀 심하게 다른 인격이에요? 그때 당시, 근데 난 별로 샤코 치는 거에 대해서 그렇게 별 안 보이던데.
본 적 없잖아.
음, 합방할 때 보여줬던데, 나한테.
약간 그거라 보면 된다. 지킬 앤 하이드.
아, 진짜.
진짜로? 진짜 지킬 앤 하이드가. 진짜 지킬 앤 하이드? <clears throat> 다른 인격체라고요? 그렇구나. 먹어라 빨리. 아, 거걱거리지도 말고. 아, 빨리 먹어라. 아이씨, 짜증나게 하지 말고 빨리 먹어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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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소화가 안 된다, 야.
네가 그렇게 허겁지겁 먹으니까 소화가 안 되는 거지. 자, 빨리 먹어라.
싫어.
이거 기름 꼈다. 이거 나중에 데워 먹자 그러면은 이걸 나중에 이거 한 개 빼가지고 데워 먹으면 되겠다. 이거는 나중에 치아라 안 먹는다.
이거 먹으면 살찐다.
싫다. 고구마 안 먹는다. 살찌는 거 이미 다 끝났다 이제. 이거는 나중에 엄마한테 잘라가지고 볶음밥.
아, 뭐라. 내가 까줄게.
니가 니가 까서 니가 까먹어라.
아, 싫어.
안 먹는다 했다.
응, 싫어. 줄 때 먹어.
열받게 하지 마라. 엄마, 엄마.
줄 때 먹어.
계속 얘가 나한테 이렇게 하는데요.
응, 우리 엄마 지금 생방 안 보고 있어.
응, 보고 있는데.
유튜브 보고 있어.
응, 보고 있어. 응, 보고 있어.
유튜브 보고 좋아요 누르고 있어.
진짜 안 보고 있네. 엄마! 엄마 왜 여기다가 놔두고 왜 안 보고 있어요?
니 안 먹어라. 빨리 먹자.
엄마, 제, 제가 계속 나한테 저렇게 해요, 어머니. 어머니 더 이상 못 살겠어요, 진짜.
응, 살지 마.
어머니 진짜 쟤 때문에 못 살겠어요.
응, 살지 마.
제가 어떻게 하는지 좀 보세요, 어머니.
현식아 못되게 하지 마.
아, 진짜 가슴이 답답해가지고 어머니. 어머니 쟤 좀 보세요, 진짜 어떻게 하는지.
니도 방송할 때만 어머니잖아. 들어가라.
야, 먹어라, 이거.
치워라.
한 입만 먹어라. 한 입만 먹어라.
안, 안 먹는다. 니 혼자 먹어라.
아, 진짜. 한 입만 먹어라.
문 닫아라.
싫다고 했지.
자.
내가 왜 네 말 들어야 되는데.
아, 한 입만 먹어줘.
어, 싸우지 마라, 야.
싫다. 돈 내놔라 그럼 먹는다.
오백 원 줄게.
싫다.
만 원.
싫다.
별풍선 쏴줄게.
오만 원 내놔라.
오케이, 별풍선 쏴줄게.
선입금해라 지금.
엄마!
네 전재산 십일만 원 중에서 오만 원 먼저 내한테 내 통장으로 보내주면은 내가 먹어줄게.
진짜 미친 김치다, 진짜.
미친 김치라고? 고구마엔 김치지. 찰떡궁합 아니겠나?
소금 친 거다 먹지마.
개소린데. 소금을 어떻게 치는데, 여기다가.
보자.
현식아, 계속 이런 말 하지 마라.
여기 묻어있네.
현식아.
그건 설탕이가.
아니거든. 이게 무슨 소금인데. <laughs>
이상한 말 쓰지 마라.
어, 엄마! 엄마!
오!
엄마! 엄마! 저 귀에서 피 날 것 같아요.
현식이 나온나, 그래.
그냥 한 입만 먹어줘.
야, 이거 네가 먹어라 빨리.
소금 안 쳤다고. 음, 진짜.
오. 거의 이거 더위 사냥 한 개 사가지고 밥 나눠 먹으려다가 실패해가지고 혼자 다 먹는 케이스 아니야, 이거? 두 개 다 먹으라니.
아, 먹어라.
니는, 어? 누나를 좀 아껴줄 마인드를 가져봐라.
그래, 내가 사 가졌다 이가. 미쳤나?
뭘 미쳐. 니 여기 왜 이렇게 빨간데?
응,
팔이 왜 이렇게 빨갛냐고. 마인크래프트 하던 양팡 맞냐고요?
지금 태웠다 이가.
네, 맞아요. 마인크래프트 한때 했었죠. 이 대답을 언제까지 해야 될까요? 저는 진짜로.
그러니까 말 못되게 하지 마.
마인크래프트 한때 했었죠. 딱 한 번, 왜?
아, 안 되겠다. 오늘부터 플랭크 좀 해야겠다. 밑인 놈들이 내보고 계속 뱃살 바란다 이거.
오. 어머니, 얘가 저의 시청자한테 밑인 놈이라는데요? 어떻게 때려줄까요?
묻지 마라 그러니.
계속 내보고 돼지라잖아.
맞다 이가.
비기보이.
너네 누나만큼 잘 챙겨주고 아름다운 누나가 어딨냐. 현씨가 말 좀 들어라.
니 누나 없제?
누나가 있으니까 저런 말 하는 게 아닐까 싶은데 나는.
누나 없제?
아니, 원래 사람은 비교 대상이 생기기 때문에 어? 약간 비교를 해보면서 이렇게 좋은 누나다라고 생각해가지고 말하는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해? 시가.
쌈씨가 난 누나 말 잘 들어서 이십만 원 받았다. 너도 먼저 말 잘 들어봐라. 누나 쌈식이 돼야지.
와, 이거 봐봐. 내가 이것도 까주고 이런 동생이 어디 있는데. 내가 라면 끓여라면 라면 끓여주고.
네가 언제?
다시 보기 돌려볼래? 뭐, 뭐든 뭐든 다시 보기 다 돌려볼래?
네가 언제? 네 끓.
한 번이라도 내가 라면 끓여준 적 있는지 없는지.
아니 저번에 한 번 그랬다고 한다. 저번에 한 번 그랬다고 한다.
저번에 끓여줬잖아 한다 이가.
와, 텐션 언니 또 일곱 개 감사합니다. 언제? 기억이 안 나네. 미안한데. 근데 이때가 어?
있었단다 이가.
손 담배라고요? 어디 담배 피는데? 어디? 니 뭐 했는데 지금?
아무것도 안 했는데. 배나추 한 개 먹어야겠다. 두고 나갈게.
아오 나도 누나가 수지면 진짜 맨날 업고 다니겠다. 현씨가.
아카시아 은진이 한 개 뺑글 감사. 야, 이거 먹어라. 이거 네가 뜯었으니까 이건 네가 먹어야지 솔직하게.
안무.
네가 안 먹을 것 같으면은 왜 그렇게 깠는데?
이거 뭔데?
솔직히 그건 먹어야지.
그거 원래 그거 향나게 하는 향초가루다 그거.
살 움직이는데.
살 안 움직인다.
내 몸이라니까.
그거 도깨비 뿔, 도깨비 풀, 도깨비 풀. 저기 옛날에 할아버지 할머니 산소 갔다 오면은 막 이제 바지가랑이 같은데 도깨비 풀 엄청 묻어 있었다 얘가. 약간 그렇게 생겼다.
쯔란이네, 쯔란.
이거 먹으면 향초맛 나거든.
역시, 역시 배우는 사람들 이런 것도 안다.
미안한데 쯔라는 이거다. 시연띵님 또 한 개 뺑깍 감사합니다. 모르는 네가 이상하다는데?
그리고 먹어본 적이 없으니까.
처음이라니까.
양고기 서민 음식 아이가.
야, 이거 치워라.
오케이.
이거 치워서 엄마한테 어떻게 하면 이거는 한 번만 데워서 먹으면은 먹을 수 있는.
아씨, 나 봐. 나,
아니, 가만히
쌈씨가 설마 일월 이일
나, 나,
가만히 있어라.
날에 컵라면 물 부어준 거 그거 라면
나 봐.
와, 니 이거 뭐냐?
끓여줬다고 말하는 거 아니지?
이거 뭔데?
어,
어디서 싸움박질하고 다니는데?
어디? 이거? 네가 긁었잖아.
어디?
여기.
내가 언제 니를 그 길을 끌었는데?
긁었잖아. 긁어서 나 피났어.
니 주먹질 해가지고 이렇게 된 거 아니가 지금?
뭐가? 이거는 내가 그, 어, 사마귀, 사마귀 같은 거 있어가지고 사마귀 밴드 붙이다가 습진 생긴 건데.
하지 마라, 빼지 마라, 이거 빼지 마라. 왜 빼는데 빼지 말라고.
아, 빼서 넣을 거야.
아, 빼지 말라고.
아, 뺄 거야.
갈비랑 섞인다 얘가.
상관없어? 내가 먹을 거 아니야? 아빠 먹을 거야.
이거 네가 먹어라. 이거 아까우니까. 괜히 뜯어가지고 안 먹을 거면서. 나 엄마한테 들고 와가지고 이거 데워 먹으면 된다고 말해라. 나, 나, 나와.
우리 엄마 듣고 있다. 우리 집 삼백 평인 줄 아나.
어? 삼백 평? 방아, 나 대형견 키우는데 데리고 너네 집에 놀러 가도 돼?
믿겠노.
안 된다.
미쳤나 이게 진짜로.
우리 집도 이미 키우고 있다.
니다.
맞지? 기다려. 기다! 기다려.
엄마.
황희 하우스?
뭔데 버리는 거가?
아니, 그거 데워가지고 먹으래.
이거.
응.
뚜껑 닫아라 저것도 다.
방문 좀 닫아줄래?
아니, 지금 정리해서 나갈 거다 이제.
와, 미친.
이 밑에 밑에 있다. 이 빨리 밑에 딱 찾아 빨리 닫아라. 힘들게 하지 말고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닫아라. 이거 이거 비닐봉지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 이렇게 닫아라. 빨리 닫아라. 빨리 닫아라. 그 다 하고 춤도 춰봐라.
닫고 있는데 엄마 왜 그래?
내가 비닐봉지 하고 닫으라 했지. 내가 비, 비닐봉지 하고 닫으라 했지 이거.
아!
다시 닫아라. 열어서. 비닐봉지 위에 이렇게 딱 엎인 다음에 닫으라고.
오늘은 또 몇 대다 때릴 건데. 이미 많이 때렸잖아.
혼.
아침에. 진짜, 씨.
미안해, 니한테 손도 대기 싫다.
아침에 많이 때렸잖아, 이미.
여기 이걸로 뜯으면 되잖아, 여기에.
아,
그렇게 하는 거 아니랬지? 네가 맨 처음에 한 게 맞다 했지?
사람들 다 바꾸고.
맨 처음에 한 게 맞다고.
까리? 까리? 아, 냄새. 고깃집 냄새.
저렇게 싸워도 쌈식이 입대할 때 팡이 백 퍼센트 오열한다.
아니요. 저는 웃고 웃으면서 탭댄스 출 거예요. 탭댄스 좀 배워두려고요. 그래가지고 진짜 딱딱거리는 구두 신고 와가지고 탁 내가 이렇게 해줄 건데요.
난 네 결혼할 때 거기서 뷔페, 뷔페 할 거야.
어?
방송, 난 네 결혼할 때 뷔페에서 방송 키고 뷔페 할 거야.
응, 켜라. 켜라. 제발 켜라.
우리 아빠 막 울고 있을 때 옆에서 푸파할 거야, 나는.
응, 켜라. 우리 아빠가 왜 울어? 우리 아빠 울 것 같나? 안 울 것 같은데 나는.
성동일도 울었거든.
성동일이 왜 울어?
안 봤나? 응답하라.
그거는 드라마잖아.
우리 집도 성동일 집이랑 비슷하거든. 삼남매. 아, 하지 마라! 야, 하지 마라! 야, 하지 마라.
그만 싸우라.
부끄럽다. 아, 하지 마라! 하지 마라.
왜? D라인 보여주기 싫나?
찔러버린다.
미쳤나 진짜로.
갈 거야.
평소에도 그렇게 좀 정리해봐라. 어? 여기다 간장 다 훑쳐놓질 않나.
응, 아닌데, 간장. 콜라인데.
밑에 바닥에 닦아라. 여기. 새끼가요. 새끼가요.
첫째 공부 잘하고 둘째 명랑하고 셋째 징징이인 거 리을 이응 비슷하네.
명랑하고? 어이가 없다. 미안한데 미모라고 고쳐줄래? 첫째 공부 잘하고 둘째 미모 담당, 셋째 징징이라고 해줄래? 어이가 없네. 명랑 같은 소리가 앉아있네.
뭐라노?
어휴, 진짜 내가 어처구니가 없어가지고 혀를 내두른다.
그 집
음, 어휴, 진짜 한건 제대로 들고 가라. 제대로 들고 가라. 인사하고 나가라. 야, 니 다시 들어와서 이것도 다 들고 나가.
마? Here you are.
야, 일로 와. 저거 다 들어라.
이 드라마 제목 명랑소녀성공기 아니냐?
아니, 저거 다 들어라. 빨리 들어라.
메이메이 삐쭈에이
자, 이거, 이건 엄마 주고.
삐쭈에이
그 다음에 다시 들어온나니.
삐쭈에이.
뭘 들어오라 카노.
어머니, 훈육하는 거예요, 지금.
실망하라 이제.
엄마
정신없다.
훈육 중이에요, 훈육 중.
방송 잘 들으라 나는.
니 다시 들어온나?
싫어?
이거 뭔데?
뭐?
이거 왜 놔두고 갔는데?
응, 없는 거 다 알아. 두 번 안 속아.
니가 지금 방송을 봐라! 지금 있는지 없는지. 이거 왜 놔두고 갔는데? 던진다. 아, 새끼 진짜, 와. 일로 와라, 너. 야. 아, 새끼 진짜. 일부러, 일부러 딱 놔두고 간 거 아니야? 야, 니 왜 이제야 들어오는데?
내일은 또 아침에
내가 방금 저기 책상에 놔두고 나왔다.
아, 이 씨가 말 같은 소리 좀 해라. 유치원생도 아니고.
오줌 싸고 왔다는데.
창피스럽다.
손은 왜 안 씻었는데?
씻었는데.
안 씻었잖아.
씻었는데.
잘 씻네.
뭐야라고?
휴지로는 닦았나?
아니?
왜 안 닦는데?
왜 닦는데? 왜? 없다 이가.
내가 갖다 놨다고.
맞다.
잠시만.
뭐?
나를 납득시켜줄래?
뭐?
왜 오줌 싸고 휴지로 안 닦아?
니는 왜 닦는데?
묻으니까.
어쩌라고? 난 안 붙으니까.
왜 안 묻어?
내가 그 물로 다 닦았다. 왜?
물로 닦았다고?
손으로 손으로 훌치고 난 다음에 그걸로 손 씻었다.
엄마, 이상한 말 하는데? <laughs>
누가 말 좀
엄마, 뭐 하는 새끼니?
<laughs> 엄마 재밌었다.
진짜예요? 원래 그래요? 진짜 원래 그래요? 쟤만 저러는 거야? 아니면 원래 그런 거예요? 원래 남자들 다 그런 거예요?
진짜 뭐하는 색이냐 안 들은 기사입니다.
아니,
그 손으로 고구마 깐 거냐 쌈시가.
자, 아니 근데 진짜 원래 그래요? 아 진짜로? 이렇게 한번 손으로 이렇게 팍 훑친 다음에 손 씻. 초콜릿님 또 열 개를 덩크 뺑가에 감사합니다.